식재료에 빠질 수 없는 참기름의 효능과 부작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참기름은 참깨에서 추출한 식물성 기름으로 아주 오래전부터 사용되어져 왔는데요. 건강에도 좋고 요리의 맛과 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이 참기름에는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심장 건강과 염증 감소 등 여러 가지 효능들을 하는데요. 어떤 효능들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심장 건강에 좋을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참기름이 심장 건강을 높이는 데 좋고 질병을 예방하는 도움을 주는 것으로 밝혔는데요. 고콜레스테롤 혈증 환자를 대상으로 한 달 동안 매일 4큰술의 참기름을 섭취하게 하여 중성지방 수치 감소와 체중, 복부지방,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크게 감소시켰습니다. 참기름은 82%가 불포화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지금까지 발표된 여러 연구들을 검토하였는데요. 다중불포화 지방산을 섭취하게 되면 심장 관련 문제를 18% 이상 줄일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혈당 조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참기름은 건강한 혈당 조절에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당뇨병 환자분이라면 혈당과 관련된 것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한 동물 연구에 따르면 40일 동안 참기름을 포함한 식이요법을 하였는데요. 참기름을 먹지 않은 동물에 비해 혈당이 현저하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외에도 간 건강, 신장과 심장 건강을 개선시켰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3달 동안 참기름을 복용하였더니 공복혈당이 감소하였고 제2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참기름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세사몰린과 세사미놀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산화 방지제 역할을 하여 자유라디컬로부터 세포 손상을 줄여 염증과 심장질환 및 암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동물 연구에서 참기름이 자유라디컬을 발생시키는 크산틴 산화효소와 산화질소와 같은 화합물을 억제하여 세포 손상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염증 완화 효능이 있습니다. 대만의 전통의학에서 오랫동안 염증을 진정시키는 효능으로 관절염과 같은 염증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효능이 최근 연구에서 좋은 결과로 나타났는데요. 매일 40g의 참깨를 섭취하였더니 골관절염 환자의 염증 마커를 줄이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시험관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타났는데요. 이 참기름 섭취가 질병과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주는 염증을 감소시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모발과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참기름의 화합물이 모발의 윤기와 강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2달 동안의 연구에서 참기름의 세사몰린과 세사미놀, 그리고 비타민 E 성분이 모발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산화방지제 함량이 높기 때문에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손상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참기름을 얼굴에 발랐을 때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유보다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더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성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항염증제, 진통제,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는 참기름은 국소적으로 바르게 되면 통증을 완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발표된 연구에서는 국소적으로 오일을 사용하게 되면 고통의 정도가 줄어들어 진통제의 양을 줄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부작용도 적으면서 통증을 완화하는 효능이 있어 참기름을 이용해 마사지를 하는 것이 통증과 관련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참기름이 여러 효능들을 하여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참기름의 부작용도 있습니다. 참기름에는 오메가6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3와 오메가6를 균형 있게 섭취를 해야 하는데 자칫 오메가6 지방산 섭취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오메가 지방산의 불균형은 염증과 만성질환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마사지와 선크림으로 사용할 경우 알레르기 반응으로 피부 자극과 가려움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기 전에 테스트를 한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